Always on your side victory, 그리고 학생이 다치지 않는 입시 빅토리 and 하다스터디. 안녕하십니까, 빅토리 입시의 미우승 대표입니다. 오늘은 하다스터디 대표원장 전원장 모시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N수생 비율이 삼십일 점 칠 퍼센트, 이십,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정부의 킬러 문항 삭제의 여파로 N수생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어, 자연스럽게 현역 고삼 학생들, 그 중에서도 중위권부터 상위권 친구들은 N수생과 경쟁을 해야 하는 구도가 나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N수생들은 어떻게 대학 라인을 짜는지, 그리고 현역 고삼 친구들은 어떻게 대학 라인을 짜서 N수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지 그 구조와 이해를 돕고자 방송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N수생들은 아, 더 이상 못해먹겠다, 올해 안에 대학 가자 라는 마인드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대학 라인 노출에 대해서, 어, 공부를 좀 해서 대학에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합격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우리는 이제 대학 라인을 도출할 때 어떤 방식으로 도출을 하는지부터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바로 이제 각종의 유명 회사, 뭐 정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 위치도 확인해보고 원서 접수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그래서 정시 프로그램의 원리부터 조금 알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뭐 대학교 그 대학 라인 짤 때 어디 어디 좀 많이 보는 것 같나요?
보통 지금 시험 끝나자마자는 이제 메가스터디에 많이 성적을 넣어놓더라고요.
어, 메가스터디.
아무래도 인강을 그쪽에서 많이 듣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그걸로 좀 뽑아내요.
음.
가채점 해서.
네.
그래서 조금 지금 어깨에 뽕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죠.
<laughs> 아직 표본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예,
진학사, 유에이, 뭐 메가스터디 이런 것들을 막 등록하게 되면은 본인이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 대학교를 갈 수 있는지, 그런 대학교들, 그렇지 않은 대학교들, 그런 리스트나 뭐 추천 조합 같은 것들이 뜨게 될 겁니다.
예, 예,
뭐 근데 이 점수가 어떤 점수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뭐 수개년의 입시 결과, 입결이라고 하죠. 그리고 수험생들의 지원 성향, 겨-, 경쟁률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보편적으로 아, 이 학생 점수 정도면 이런 대학을 가더라 정도의 입시 결과가 나오게 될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점수가 크게 언제 바뀌냐고 물어보면은 이제 수능, 이제 수능 난이도가 결정되는 이 십이월 팔일 이후에 한 번 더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쵸. 성적표가 나와야 이제 표준 점수가 정확히 나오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한번 좀 큰 변화?
음. 음. 네.
이렇게 올 거예요.
네. 그리고 현재 추정으로만 알고 있던 이제 뭐 등급 컷, 표점, 백분위 이런 것들이 확정되게 되면서 이 차적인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그쵸. 예, 예.
계산기에서도요. 그때 이제 우리들의 점수가 한 번 더 크게 또 요동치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지원자들이 모의 지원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이건 안 될까, 저건 안 될까 이렇게요. 모의 지원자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허수도 생기고 또 나의 합격률이 한 번 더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를 한번 표로 설명해 볼게요. 방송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안정이 뜬다고 하더라도 십이월 팔일 수능 성적표가 배부되면 한 번 더 요동을 치게 될 것이고, 그날부터 원서, 점, 원서 접수 전까지 계속 줄어들다가 결국에는 원서 접수 넣을 때 여덟 칸이었던 게 두 칸으로 변하게 되어서 어머님들은 판단력이 또 흐려지게 되시고, 이때는 뭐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어머님들께서 이제 냉철한 판단력, 판단력도 없어지게 되고, 음, 그쵸.
음. 음, 그러면? 그렇죠. 흐려지죠. 예.
그래서 뭐 내 자녀는 그래도 한 달 전에 여덟 칸 나왔으니까 그래도 써보고 싶은 대학교니까 이런 식으로 감성적으로 좀 쓰게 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안정적인 대학 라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이런 식의 결과가 또 나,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군에 뭐 고대, 뭐 연대 쓰고요.
그렇죠.
나군에 이제 성균관대를 쓰고 싶은데 성균관대 사회, 사회과학 계열이 처음에 떴었는데 글경 써보고 싶어서 글경 써보고, 그러다 보니까 중앙대 경영 마지막 다군 쓰고, 그러다 보니까 성균관대 사회과학 계열을 갈 수 있는 친구가 중앙대학교에 경영하는, 경영에 합격하는 사례가 나오게 되겠죠. 이러는 경우에 보통 이렇게 재수를 한다라는 느낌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제 이 의견을 좀 나눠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은데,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정시를 어떻게 지원을 하느냐, 그리고 이제 N수생은 또 정시를 어떻게 지원하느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요건 얼굴 조금 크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예.
음. 일단은 원장님이 보시기에 N수생 같은 경우는 어떻게 좀 지원을 하는 편인가요?
일단 N수생들은 본인이 한번 해봤기 때문에 위치를 알아요.
음.
그래서 뭐 과도한 상향이라든가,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할 때 그런 타협이 잘 돼요.
음.
예, 본인의 위치를 알다 보니까. 근데 이제 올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이제 그 논술 응시율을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올해 인문계 같은 경우는 논술 응시율이 좀 떨어졌습니다. 작년보다. 그러면 이 말은 어떤 거냐? 그 인문계에서 최상위권을 담당하는 이제 N수생들이 최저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다. 그 얘기인 즉슨 수능을 잘 못 보았다.
못 봤다.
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인문계 최상위권에서는 아마 올해 N수생들 더 못하거든요. 그러면 소신 지원할 거예요.
그쵸. 이거를 하려면 더 할 게, 할 게 없으니까.
아, 예, 그렇죠.
어.
예, 그리고 또 인문계다 보니까 소신 지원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응시율이 높아졌어요. 오히려 특히 건국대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이상 뭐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그 말인즉슨 최저 맞춘 친구들도 많아졌고, 그리고 이제 N수생들이 자연계가 또 극상위권이 더 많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 올해 N수생들 점수 좀 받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흔히 말하는 최상위권, 뭐 이제 의치한 약수부터 해서 최상위권 대학은 에서 아마 N수생들이 공격적으로 조금 원서 지원을 하지 않을까. 그러면 아마 고삼 아이들은 약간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소신 지원으로.
예, 또 그렇게 돌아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재수생 비율이 높아졌었던 거는 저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든 근거를 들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정부의 킬러 문항 배제 이런 걸로 인해서, 그러니까 준비가 원래 안 되어 있었던 이제 N수생들, 재수생들도 어?
그렇죠.
나도 한번? 이라는 마인드로 아마 지원을 한 경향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은 뭐 N수생들이 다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들어왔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논술 이제 충원율들 이런 것들을 좀 예상을 해보면 인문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좀 점수대가 안 좋게 보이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자연계열 친구들은 비교적으로 조금 더 잘 본 친구들이 많이 형성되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는 보통 원서 접수를 지원을 할 때 아무래도 이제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보통 언제 결정을 하게 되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이제 끝나고 나서거나 아니면 고등학교 이 학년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 아, 이거 교과로는 답이 없다.
음.
종합은 준비도 안 됐다. 이래가지고 이제 정시로 돌려버리는 경우들이 보통 있는데, 그렇게 봤을 때 현역 친구들 중에서 일 등급대를 유지하는 친구들이 유월, 구월까지 일 등급대를 유지하는 친구들이 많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는 부분들로 봤을 때 이제 정시를 지원하는 이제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공격적으로 자신의 이제 위치와, 그러니까 현실과 이상의 좀 거리감이 있게끔 지원하는 경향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원래 상, 중, 하를 잡아야 되는 게 맞는데 상, 상, 중, 하 이런 식으로 잡게 되어서 결국에는 내가 중위권 대학을 갈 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향 대학에 붙어버리는 경우가 생겨버리게 되는 거죠.
네. 음.
근데 어차피 이제 일 년 조금 더 준비하고 학교 수업도 하고 수행평가도 하고 정시도 조금 조금 그냥 다 조금 조금씩 준비했었던 거라서 엄마 이번에 내가 일 년 더 진지하게 준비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마인드로 또 공격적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고삼 친구들이 N수생으로 이제 빠져버리는 경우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근데 고삼 아이들 진짜 재수하는 거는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해야 돼요.
맞아요.
그냥 뭐 물리적으로 일 년 하면 점수 오르겠지? 그러니까 좀 아이, 학생들이 좀 그것도 잘 고민하면서 어, 원서 쓸 때 생각을 좀 많이 했, 해야 됩니다.
네, 맞아요. 실제로 옆에서 이제 제가 고삼 친구들을 이제 많이 관리를 하고 아무래도 이제 하다 쪽에서 이제 N수생들을 많이 관리하다 보면은 그 이제 학습 분위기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르게 느껴져요.
그렇죠. 완전 다르죠.
어. 저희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해피해피한 친구들도 있고 또 종합전형 준비하는 친구들은 또 체계적으로 활동하는 것도 좋아하는, 그러니까 공부보다는 활동 이런 부분들이 많다면 이제 하다 학습권에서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게 되면은 거의 뭐 죽음 같은 느낌으로 좀 어둑어둑하게 공부를 하는 부분들이 있죠, 사실은.
음, 그렇죠. 약간 그레이존 같은 이제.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고삼 친구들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조금은 안정적으로 요번 연도를 지원해야 됨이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사실은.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계산기들이 있잖아요. 뭐 유에이, 유에이나 진학사나 메가스터디나 이렇게 대형 학원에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뭐 대성도 있고요.
네,
그런 부분들로 봤을 때 저는 이제 하나의 계-, 어차피 계산기 돌려보실 거잖아요. 계산기 돌려보실 거라면 하나의 계산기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계산기를 한번 돌려보면서 공통되게 나오는 학교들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렇죠.
막 예를 들어서 유에이에서 만약에 정말 높은 대학교 하나 떴어. 근데 다른 계산기에선 그게 안 보여. 그러면 그는, 그거는 쓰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음.
맞아요, 그게. 예, 표본의 차이긴 하지만, 어, 이게 학생들이 이게 옮겨 다니거든요.
맞아요.
쓰다 보면. 근데 이제, 어, 여기서는 뜨는데 여기서는 안 떠. 근데 보통 보면은 이게 뜬다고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 계산기는 두세 개 정도?
음.
예, 돌려보면서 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계산기를 좀 돌려보면서 여러 가지를 좀 돌려보면서 어, 이야기를 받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안정적인 대학 라인을 도출해야 될 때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사실은.
예,
네, 그 첫 번째가 이제 적절한 경쟁률, 뭐 입시 결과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열심히 우리 대학, 우리의 이제 대학교를 조사하고 뭐 유리한 대학교를 조사한다고 하더라도 적절한 이제 경쟁률을 모르고 혹은 입시 결과 보통 이 정도다를 모른다면은 사실 큰 위험에 처할 수가 있겠고, 또한 이제 내가 분석한 결과보다 경쟁률이 커지게 되면 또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어머님들께서 지금 십이월 팔일 전까지 약 한 구일, 십일 정도 남게 되었는데, 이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하면 좋을까를 고민해 본다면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적절한 경쟁률과 입시 결과를 체크해 보는 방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 대입정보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기 밑에 보면은 전형평가 기준이란 게 있습니다.
음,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고 나면 요런 파일이 뜨게 될 텐데, 여기에다가 수능 위주 전형에다가 요거를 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전년도의 입시 결과, 경쟁률, 충원 합격률 이런 것들이 뜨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보고 우리 어머님들께서 아, 보통 서울대는 경쟁률이 요 정도구나, 충원이 안 도는구나, 보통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요 정도구나를 우리가 좀 파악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어, 싶었습니다.
음,
이 경쟁률과 입결 이런 것들이 왜 중요하냐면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이천이십삼 학년도 동국대학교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가군에 문화재학과라는 것이 있었어요. 문화재학과라는 것이 있었는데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보니까 칠백팔 점을 받은 친구가 보통 칠십 퍼센트 컷으로 이렇게 나와 있게 되겠죠. 근데 다른 학과들의 점수를 보니까 칠백십 점이 다 넘어가고 뭐 이십 점짜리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미루어 보아 요것이 이제 제일 낮은 학과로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전년도 입시 결과가 이렇게 낮아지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학년도를 준비하는 계산기들에서 이 문화재학과를 조금 더 아래로 평가, 아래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아래로 잡죠. 예.
이렇게 아래로 평가하게 되면은 많은 친구들이 지원할 가능성이 이렇게 높아버린다라는 거죠. 실제로 문화재학과가 인기학과인가? 라고 물어보면 사실 그렇지도 않거든요.
안 와요.
음, 근데 이런 경우죠.
예.
예를 들어서 국민대학교, 숭실대학교를 쓸 수 있는 친구가 어? 동국대학교 건동홍숙에서 하나는 쓰고 싶은데 뭐가 있지? 라고 이제 계산기를 여러 가지 돌려보다 보니까 그렇죠.
문화재가 나온 거죠. 예.
이게 딱 하나가 떠버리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하는 게 첫 번째로 경쟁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들이죠. 그리고 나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최종 평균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칠백십이 점이 나왔어요. 근데 이 칠백십이 점이라는 것이 전년도와 올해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전년도 여러 학과에서 이 학과의 위치를 보시고요. 전년도 이 학과들에서 이 학과의 위치를 보셔야 되는데 칠백십이 점이 또 뭐가 있냐면 교육학과도 있어요. 조금 더 잘하면 경제학과도 있고요.
음.
즉 경제학과, 교육학과, 문화재학과 붙으면 어디 갈래? 라고 물어보면은 많은 친구들은 교육학과나 경제학과를 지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뜬금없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같은 경우는 칠백팔 점을 받게 되었어요.
음.
문화재학과보다 더 아래로 이렇게 평가를 받게 되었죠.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그럼 어떻게 될까? 재작년에 문화재학과처럼 똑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올해 동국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쓰는데 조금 조심스럽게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자, 요번에는 동덕여자대학교 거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응용화학 전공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지금 여덟 명 선발에 칠 점 삼팔 경쟁률이었어요.
음.
근데 칠백육십오 점을 받았어요. 다른 학과들은 칠백칠십구 점, 뭐 칠백칠십사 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칠백육십오 점으로 가장 낮게 형성되고 있죠. 이 부분들을 가지고 그럼 이천삼 학년도에는 어떻게 썼을까라고 보니까 어? 경쟁률은 똑같네?
음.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인원수도 별반 다른 게 없네? 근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어 버렸다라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경쟁률이 높지 않아도 전년도에서 가장 낮은 학과들은 꽤나 탑 쓰리까지 올라올 수 있는 점수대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덕여자대학교를 바탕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계산기가 돌려지게 되면은 어, 응용학이 좀 낮게 형성되겠죠.
낮게 나오죠.
그렇다라는 것은 많은 친구들의 유입이 될 수 있겠고, 어?
음.
경쟁률 또한 그렇게 괜찮은데 하지만 안정으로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혹은 적정으로 생각했던 것들이 상향이나 적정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우리 어머님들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경쟁률의 유의도 필요하겠지만 전년도에서 가장 꼴찌로 나와 있는 이런 학과들은 사실, 어, 좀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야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머니가 이제 나중에 그 학생들이 십이월 팔일까지 점수가 나오기 전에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지금부터 기도만 드릴 것이 아니라 제가 방금 알려드린 식으로 입시 결과 중에서 어 이거는 유리한 학, 이건 좋은 학과 같은데 이게 왜 이 점수밖에 안 됐을까? 즉 입시 결과 중에 너무 이상하게 낮은 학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학과들 같은 경우는 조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쟁률이 또 너무 낮거나 올해 같은 경우는 문화재학과가 많이 안 들어오겠죠. 왜냐하면 경쟁률이 높아졌으니까.
그렇죠. 높아졌으니까.
이렇게 경쟁률이 너무 낮거나 높거나 입시 결, 결과 중에 보편적인 점수대가 아니라 너무 낮아버리거나 예를 들어 화, 응용화학과가 비인기 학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낮아져 버렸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의 학과들을 좀 찾아보시고 그 학과들이 만약에 내가 어 이거 계산기에서 보여 그런 과들이 그러면은 조금 신중하게 좀 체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야죠. 예.
저희도 이런 것들을 지금 열심히 찾고 있으니까요. 십이월 뭐 일월, 십이월 말에 저희가 한 번 더 올해 주의해야 할 학과들 그런 것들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안정적인 대학 라인을 찾아보는 두 번째가 이제 적정한 대학교를 또 찾아야 되는데 다군 문제죠, 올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 다군하면 전형적인 하향 지원 아니면은 묻지마 상향, 양극화된 군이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올해 예, 특히 이제 좀 많이 이제 바뀌었죠.
문제가 되는 것들을 한번 설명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이따가 자연계열이 있죠.
네,
자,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선발 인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인문계 같은 경우는 가군 구천팔백칠십육 명, 나군 만 삼백팔십구 명, 다군 오천삼백육십 명이고요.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가군에 십이, 아, 만 이천칠백이십오 명, 나군에 만 삼천오백일 명, 다군에 칠천삼백삼십일 명입니다. 어머님들께서 지금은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대학 라인 잡으실 때, 하, 잡으시려고 하실 때 와, 다군에 쓸 대학 진짜 없다 이런 거 걱정 정말 많이 하세요.
맞아. 네, 네,
네. 다군에 진짜 쓸 대학 없다고 정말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다군부터 먼저 대학 라인을 조금 잡아보셔야 돼요. 인문대학에서 주요 이십일 개 대학에서 육백팔십칠 명밖에 선발되지 않고 중상위권 대학 이상은 더더욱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국민대학교 정도 점수 이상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인문다군에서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거밖에 없어요. 어, 정말 많지가 않습니다.
네, 많지 않아요.
입결 순서 비슷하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뭐 동국대 와이즈 한의예과, 한의예과 지역 이제 두 명, 중앙대 경영 여기가 가장 이제 많이 몰리겠죠.
그쵸. 제일 멀리.
인문에서는.
예.
음. 그 이제 밑에 친구들이, 그러니까 중앙대 경영에 이제 몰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대학교, 연고대학교, 서성한 라인 친구들이 다군에 쓸 첫 번째 대학이 중앙대이기 때문에요.
그쵸.
음. 이제 외대 경영대학 쓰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이제 아래에 있는 친구들.
아래, 예.
근데 이번에 이제 social science and 에이아이 융합학부 이런 거 신설된 것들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입결을 알 수가 없어요.
그쵸.
입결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외대 경영 같은 느낌으로 이제 라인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와 또 비슷하게 잡혀지는 게 건대 미디어 커뮤니, 네, 그런 부분들, 그리고 홍대.
음, 거의 또, 음, 그쵸.
정통적으로 이제, 어, 정통적으로 이제 중앙대랑 홍대 같은 경우에 이제 인원수를 좀 뽑으니까 그래서 이제 다군에서 많이 이제 필요한 부분들이 있고요.
그렇죠.
문제의 시작, 자연계입니다.
자연계.
자연계 다군 같은 경우는 어 원래는 이제 동국대 와이즈, 단대 천안, 뭐 아주대, 의대, 뭐 치대 이런 건 제외하고, 예, 최상위 제외하고, 원래는 서울대, 연고대, 서성한 썼던 친구들이 중앙대 다군에 쓰는 게 정통적이었어요.
그쵸. 그쵸. 제외하고 중앙대. 그렇죠.
근데 문제가 성균관대 다군이 생겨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떻게 또 보시나요?
일단은 지금 반도체 융합공학하고 에너지가 또 음. 중위권 학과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예, 그냥 이거는 최상위권 학과이기 때문에 이 최상위권 학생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지금 제일 관건이 됐어요.
계약학과예요. 예. 음. 음.
그러면 중앙대 입결의 영향이 오겠죠. 아무래도 지금 무려 지금 양 학과 합치면 사십여 명인데, 어, 이렇게 되면은 중앙대 조금 입결에 대한 차이가 있을 거고, 작년에 비해서, 어, 그럼 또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에, 성대 들어왔으니까 중대가 좀 떨어지겠지?
음.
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이거 되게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렇죠.
예, 이제 성적이 나오고 나서 진짜 계산기 같이 돌려보면서 머리 맞대고 계속 봐야지, 그냥 아, 성대 생겼으니까 중대 좀 떨어질 거야? 절대 안 그렇습니다.
음.
예, 근데 이게 아마 여파가 중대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요. 건국대하고 홍대도, 어, 꽤나 많은 여파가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성균관대 하나가 엄청 파장이 커요, 지금요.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가, 나군에 이제 서울대가 있고요. 가, 가군에 이제 연고대가 있는데, 자연계열 친구들이 라인을 짤 때, 예를 들어 이렇게 짤 수는 있겠죠. 서울대 최상위 대학교 하나, 그 다음 연고대 최상위 하나, 다군에 중앙대 쓰긴 싫어. 그러니까 성균관대를 쓰는 경우가 있겠고, 안 좋은 경우, 조금 이제 좀, 아, 최상위는 아닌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나군에 서울대를 쓰긴 쓰는데 가장 아래 학교, 그 다음 나군에 이제 연고대 가장 아래 학교, 그 다음에 이제 중앙대, 요런 식으로 최상위권, 그러니까 자연계열에서도 최상위가 있는데 최상위가 있고 중상위가 있다면 최상위는 서울대, 연고대, 성균관, 조금 중상위권은 이제 서울대, 연고대, 이제 중앙대 요런 대학 라인으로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쵸? 그쵸. 그쵸. 아래학교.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가나군의 이제 의치한 약수를 쓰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가군에 이제 사실 어 이제 의치한 약수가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는 그냥 안정카드로 한번 성균관대 한번 써볼까?
그렇죠. 그럴 가능성 큽니다.
이런 가능성이 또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성균관대가 다군이 이렇게 먹어버리게 되면은 원래 중앙대에서 막 몇천 명씩 썼던 그 부분들이 조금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근데 중앙대 같은 경우는 그럼 성적이 떨어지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번에 이제 수능 난이도가 좀 올라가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준점수 만점부터 일 등급까지의 범위가 조금 더 커졌죠.
예. 음.
특히나 국어 같은 경우에, 수학 같은 경우는 백삼십삼 점으로 고정되겠지만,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저는 올해 어떻게 보냐면 전년도보다 입결은 올라갑니다.
그렇죠.
전년도보다 입결은 올라가게 되겠지. 당연히 표준점수 올라가니까.
그렇죠.
그런데 작년에 범위가 이렇게 컸었더라면 올해는 더 좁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시작하는 포인트는 고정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시작하는 포인트는 별로 큰 요동이 안 치겠지만 밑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런 부분들로 미루어 보아 올해 다군, 자연계열 다군에서 어, 가장 큰 변수가 생겨, 생겨날 것이고, 아까 전에 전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특히나 자연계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인문계들보다, 인문계보다는 아니겠지만 소신 지원을 해야 될 필요성이 분명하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증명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네.
이제 기존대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가군의 이제 중앙대요. 작년에 중앙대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중앙대 같은 경우는 가군 같은 경우는 이제 경쟁률 한 요 정도, 충원 합격률 요 정도, 나군의 요 정도, 요 정도였는데 다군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삼십 대 일, 뭐 이십사 대 일, 이십이 대 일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이면서 동시에
그렇죠. 어, 충원 보세요.
충원 합격률이 뭐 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예비 합격이 뭐 한 천이백 명이어도 합격이 돼버리는 이런 현상이 발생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죠.
예. 그렇죠.
그리고, 어, 다른 학과들에 비해서 중앙대학교 다군이 이렇게 칠백오십오 점, 칠백오십이 점대로 굉장히 높은 학과들 보이고 있죠.
예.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과거에 서연고 친구들이 같이 쓰다 보니까 이런 이제 퍼센테이지가 돌아가고 있고, 이 서연고를 썼던 친구들이 중앙대를 썼을 때 천삼백사십육 명에서 앞자리고 이 끝자리가 이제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칠백오십오 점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가군, 나군보다는 조금 더 높은, 어, 현상이 발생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들이죠.
높게 형성된 거죠.
아이고 잠깐만, 이거 얼굴이 너무
컸어요. <laughs>
이제 집중하느라고 못 봤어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현상이 발생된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다는 거죠. 네.
그 외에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준비해야 될 상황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교차 지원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렇죠.
어.
제일 중요한 얘기죠, 이거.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수학에서는 그러니까 미적기하를 응시한 친구랑 확통을 응시한 친구의 점수 차이가 또 얼마나 나올까 또 걱정이고, 문제 이제 과탐 또 원과목.
그렇죠. 원과목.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회보다 올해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어, 한국지리.
네.
아, 요 부분이 지금 표준 점수가 그렇게 안 좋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지금 다른 이제 화학이나 지구과학 원하고 비교를 해보면 최고점에서 한 오 점에서 육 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과생들은 생각을 좀 달리 하게 되거든요.
음, 그렇죠.
대학 라인을 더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교차 지원에 대한 얘기는 진짜 좀 진지하게 다음 시간이죠.
네.
지금 하긴 너무 길어서. 예.
근데 이제 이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변환 표준 점수를 어떻게 부여하느냐가 이제 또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사탐 친구들에게 조금 더 변표를 높게 주는 경향이 있었고요. 서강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과탐에 이제 변표를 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었죠.
그렇죠.
근데 다행히도 작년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는 더 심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것에 대한 간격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교차 지원과 나에게 유리한 대학교 찾는 시즌 투 또 해드릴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게 이제 저희가 시중에 있는 이제 유명 이런 계산기들을 한번 다 사볼 거예요.
계산기. 예.
다 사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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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와져 있는지 어머님들께서 그런 것들을 좀 판단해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 지금 덜컥 빨리 사지 마세요, 지금요.
네.
<laughs> 좀 천천히 사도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십일월 말이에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아무리 이제 계산기에다가 본인 점수를 대입하더라도 확실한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우리들의 경쟁자인 재수생들이 안 넣기 때문이죠.
안 넣어요.
네.
예, 점수 안 넣어요.
보통 십일월 팔일 이후부터 이제 슬슬 넣죠.
성적표, 예, 성적표 딱 나오면 그 자리에서 이제 넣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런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음. 그렇죠. 재수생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넣지 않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뭐 동국대학교 뭐 선생님 저 여-, 뭐 동국대학교 뭐 여덟 개 떠요.
음,
저는 이제 뭐 면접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저 중앙대 쌉 가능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넣어봤자 별로 소용이 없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아,
어차피 넣어봤자 바뀌어지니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경쟁률이 요번에 높아지는 학교가 어디였지? 전년도에 그리고 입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까? 요런 부분들 좀 신경 써봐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여러 가지 자료를 취합해 보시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계산기를 돌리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계산기를 돌리긴 돌리는데 여러 가지를 한번 돌려봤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그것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경쟁률 추이, 그런 것도 한번 체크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말에서 오늘 방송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아, 뭐 라이브 방송에서 어머니들한테 숙제도 주네요.
저도 줄, 저도 찾을 건데요. 네, 저희도 찾을 거지만 어머님들께서도, 그러니까 어머님들께서 우리가 그게 있잖아요.
아, 그쵸.
우리 애가 갈 정도의 대학 라인을 이 정도는 알고 있어.
음,
그러니까 이 정도의 대학 라인을 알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입시 결과 중에서 너무 높은 학과가 뭐가 있는지 또 너무 낮은 학과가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기-, 계산기에 안 낚이려면 이런 지식도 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음, 그렇죠.
바로 라이브 일 대일 질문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